반 정도 부어주세요.
보세요.
네, 해보세요.
네.
제가 다 다니면서 해볼게요. 같이 합니다. 물을 반 정도 붓습니다.
자기는 홍차, 나는 발효차.
네. 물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
청차.
그래서 차는 선생님들이 보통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, 선생님 카페인이 어때요? 라고 물어보세요. 차에도 카페인이 있습니다. 근데 빨리 우리느냐 늦게 우리느냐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카페인의 양 자체도 50초 정도 기다려주겠습니다. 여기 가운데 숨구멍 있으신 분들은 막으면 안 돼요. 손을 여기에다가 살짝 올려주세요.
음.
요렇게 올린 다음에 어디다가 놓을 거냐면 다 수구에다가 전체적으로 다 물이 똑똑똑 떨어질 때까지, 물이 남아있으면 우러져 나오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쓴맛이 계속 나옵니다.
아, 여기다 버려?
물이 똑똑똑 떨어져 나올 때까지 우려주세요.
아, 버리는 거야?
그 앞에 수구 있잖아. 네.
여기다.
네, 맞아요, 선생님.
아, 물량이 다르네, 진짜. 나 많이 붙어서
똑똑똑 떨어질 때까지 다 두
수색이 <clears throat> 많이 노랗지요?
네.
그쵸? 자, 저희요. 옆에 짝꿍 가운데 딱 두세요.
응.
그럼 <clears throat> 선생님 따르시고 주세요.
내 거 먼저 따르고,
네. 선생님 홍차시죠?
어, 홍차야, 일부러 여기다가. 응.
제가 가운데 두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, 찻자리의 예의 두 번째가 뭐냐면, 선생님들이 옆에 짝꿍이 아무리 친하고 좋아도 따라주지 않아요. 왜? 자기의 취향이 달라서. 왜냐면 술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권유하지 않는 게 예의입니다. 그래서